<laughs> 귀여워. 레미! 레미! 우와. <laughs> 귀여워.
번호 확인해야겠다.
어. 안녕. 우! 완전 손뭉치야. <laughs>
누나 세지? 세, 세상에, 세상에 강한 사람이 많다고.
잘 만났네, 오늘. 친구 잘 만났네. 털 너무 예쁘다, 얘. 그치? 양 같아. 대박, 또 눕는다. 나랑 붙자. 가져와! 가져와! 레미 가져와! 진흙이야, 진흙. 어. 레미 완전 지쳤네. 진흙이 됐어. 레미 괜찮겠어, 이거? 레미 물 줄까? 물 먹을 거예요, 물? 물 먹자. 레미 물 먹으러 가자. 물 먹으러 가자. 이리 와, 물 먹자, 물. 물, 물. 물 먹자, 레미 이리 와. 옳지.
<laughs> 너 진짜 귀엽다. 물 먹자, 래미, 물! 물 먹자, 래미, 물! <laughs> 아이고, 물 먹고. 래미야, 그만. <laughs> 래미 집에 가자. 꼬질이, 꼬질이, 꼬질이. 재밌었어, 래미? 아이고, 재밌었어. 침 떨어진다, 침 떨어진다.